보이시죠? 저기 제가 저기에 자리 잡았거든요. 계단 타고 내려가서 쭉 짐을 옮겨야 되고, 차는 여기 뒤쪽에 대놨습니다. 아직 한 번 더 가야 됩니다. 여기 송정숲은 전부 소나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산청에서 가까운 뭐 진주나 이런 인근에서 당일치기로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녁 되면 좀 많이 빠집니다. 입구 쪽에는 매점도 있고 개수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저기 있죠. 아, 근데 잡다 보니까 그늘이 아니네요. 아, 더워 죽겠네. 일단 저렇게 안쪽으로도 엄청나게 여기 야영장이 넓습니다. 이쪽 위에는 화장실, 이렇게 현수교가 있고요. 물놀이. 이쪽으로도 상당히 넓습니다. 바로 냇가로 이렇게 갈 수 있게.
와, 오늘 진짜 너무너무 덥습니다. 일단 밥 먹고 좀 쉬고 있는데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혼자 와서 좀 물에 들어가고 이렇게 하기가 좀 그렇네요. 일단은 여기 계곡에 발이라도 담그고. 여기 물은 기본적으로 뭐 지리산 계곡물이기 때문에 깨끗한 편입니다. 예, 보시면 되게 맑죠. 예, 물놀이하기 좋습니다. 예, 조금만 밑으로 가면 이렇게 현수교가 있습니다. 요 보행 현수교인데 요 밑으로 물놀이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부 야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무료입니다.
천 원, 이거 단돈 천 원 있어요, 그거.
옆에서 아저씨들 즐거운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즐겁네요.
못 낚고. 아, 근데 비고들이래, 내가 통갈이래, 내가.
예, 혼자는 너무 심심해서 예, 친구를 좀 불렀습니다. 그래서 같이 일단 일 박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링스다. 골치 아픈데. 예. 오. 그거면 충분하단다.
뭐 좀 무식해가지고 무엇이.
그냥 그 아이 불 꺼 이제.
와, 우와. 예, 오늘이 보름이네요. 보름. 보시면 저기 달이 이렇게 동그랗죠. 예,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 자, 아침 일어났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왜 저거 안 써지노? 안 해.
농동안.
안 된다. 진짜, 이씨. 그거면 충분하다. 응?
그건 그게 안 되네. 우리 집 아이스박스 옆에 있다, 이거.
손나무지. 핀. 핀 제거. 핀 제거 다음에 탄알도 제거.